드래곤 링크 좀 비스테드 나왔으니까 한번 영상각 뽑으려고 한번 데리고 왔거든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니야, 지금 아직 시작 안 할 거니까 시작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아, 그냥 인사한 거야.
안녕하세요, 트라브 연구소입니다. 유하 그리고 트하. 네, 오늘은 바로 이제 드래곤 링크 소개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. 한 분 모셨습니다. 인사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드래곤 링크 장인까지는 아니고, 그 장인이 되고 싶은 늙고병든 휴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어제 제가 대회 나갔잖아요.
네.
그 시작과 끝을 함께한 사람이에요. 뭔 뜻이냐?
일-
예, 일 라운드를 이 사람과 했고 마지막 삼, 사 위전도 이 사람이랑 했어요. <laughs>
아, 아, 네. 어제 너무 멘탈이 깨져가지고, 아, 너무 힘들었어, 어제, 진짜.
나도 하기 싫어. 나도 지쳐.
오프에서 육십 드링 진짜 웬만하면은, 진짜 멘탈 좋은 거 아니면 하지 마세요. 너무 힘들어요, 게임이.
아니, 이거 설명하려고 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하지 말라는 얘기를 부터 하고 있는 거야, 이 인간.
리볼트! 패가,
나와?
패가 비스테드를 이용한 필드. 나오긴 할 것 같은데요. 한번 해보죠. 아니, 저기요? <laughs> 아니, 아, 저기요?
<laughs> 습관적으로 본, 본능이, 본능이 이렇게 돼.
<laughs> 아니, 전개해보라면서. 저기요. 아니, 이러면 전개, 비스테드가 안, 없잖아, 패.
아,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
아니, 이 아저씨가. <laughs> 저기요.
아니, 태가 안 좋은 거 같길래.
진짜. 아니, 진짜, 저, 저기랑 뭐가 하면 진짜 막 아낀다니까, 덱이? 진짜 안 잡혀요, 패가 진, 어?
핑계 대지 마. 내, 내 핑계 대지 마. 네 실력이야.
아니, 당신만 안 만나면 나는 패가 잘 풀려요, 맨날. 어?
근데 왜 결승 못 갔냐?
당신 만나서요.
그렇게, 뭐 개소리야.
<laughs>
너 삼, 사 강 때, 삼, 사, 너 사 강에서 너 졌잖아, 이 새끼야. <laughs>
거기는, 거기는 너무 잘했어, 진짜. 거기는 너무 잘했어. 어쩔 수 없어. 아, 드디어 잡혔네. <laughs> 씨.
마그나무트를 먼저 가져오네?
어, 마그나무트가 좋으니까 나는.
살로니로 해가지고 추가로 묻는 게 낫지 않아?
음, 뭐라 설명해야 되지? 난 후속 보는 후속, 후속으로 비스테드를 패로 가지고 있는 게 더 좋다고 느껴져서,
나는 그냥 복락인 이런 거를 가지고 상관이 없겠구나, 어차피.
음, 한번, 자, 전개해볼게요.
해봐. 네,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이거는 쓰리핸드 기준이에요.
아, 맞다. 패셔플 하면 안 되겠다.
저기 루벨리오는 없는 놈 치고요. 저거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패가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서 이렇게 소환시키고 시작합니다. 그리고 네, 와이버스트가 있으니까 이, 여기부터는 전개 똑같아요. 그 와이버스터 원핸드처럼 전개하시면 됩니다. 크로스프 가져오고 그다음에 섹터 패 추가하고 그다음에 크로스프 소환시키고 이걸로 로물루스 뽑아주고요. 그리고 코러스프랑 저기 와이버스터는 두 장씩 넣는 게 좋아요. 패코스트로 쓸 수 있으니까. 용계 서치해주고요. 용계 발동시켜줍니다. 또 용계 효과로 먼저 드래그니티 먼저 서치해올게요. 그리고 레무스 효과로 마지막 남은 용계 서치해주고요. 그리고 레무스 나와주고요. 레무스로 스트라이커 뽑아주고 두 번째 용계 발동시켜줘요. 그 다음에 앱솔로드 묻어주고 앱솔로드로 트레이서 가져와요. 그 다음에 아까 일소권 남았죠? 네, 일소권 만약에 썼다는 기준 하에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섹터 쓰고요. 섹터 효과로 나와줍니다. 그 다음에 효과 발동시켜줘요. 여기서 무조건 리차저 나오고요. 그리고 피스티 뽑아줘요.
그 다음에 피스티 효과로 트레이서 살려주고요. 보통 트레이서 제외돼 있으면 트레이서 제외돼 있는 거 살려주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묘지에 있는 거 살려주셔도 되고. 네, 지금 제외 하나 돼 있으니까 제외되어 있는 거 살려주고요. 그리고 둘로 카오스롤로 소환시켜줘요. 그 다음에 혼마룡 효과로 다섯 장 갈아주고요. 음, 이거는 패 안 넣어도 되는데 그냥 후속을 위해서 트레이서 넣어주, 보통은 트레이서 챙겨주고요. 아니면 보, 이거 아기돈 효과 발동 안 할게요. 맨 괜히 더러워지니까. 그 다음에 혼마룡하고 피스티 둘로 갈아줘요. 레인저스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효과 발동시켜주고 리차저 해주고요. 리차저 효과 써주고 트레이서 살려주시고
음.
레인저스 부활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
어제 생각해보니까 이런 필드가 하나도 안 나왔던 것 같네. 어제 나랑 할 때.
이거는 패가, 어, 패가 좋아야 되고 상대 방해가 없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이렇게 내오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걸로 트레이서 찍고 리차저 나오고.
아, 너 어제 펑크도 썼지? 내가 펑크한테 막 맞고 막 이랬었지?
음, 음.
생각하니까.
펑크는 보통은 덱 깔려고 쓰는 용도가 커요. 그게 혼마룡으로 바로 연결되는 게 커서.
음. 그러니까 펑크 비스테드에다가 드림까지 섞은 거잖아, 그냥.
예, 그치. 그리고
와, 필드 근데 진짜 역겹긴 하다.
네, 요게 일단은 풀 필드로 나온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보-, 보여드릴 게 만약에 있으면, 만약에 묘지에 살로니가 있으면요, 아무, 두 개 아무거나 갈아시고, 아, 살로니를.
네. 살로니르? 루벨리온.
예, 루벨리온 있으면 요렇게 해서 루벨리온 나와서 야수까지 깔아주면 좋아요. 하고 특수소환해서 루벨리온 나와주고요. 그 다음에 루벨리온 효과로 야수까지 깔아주고,
와.
필드 쌀벌하다.
네, 요렇게 나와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아까 뭐 일수권 나왔으니까 하나 나와주고, 그리고 엔드 하면은 상대 턴 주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처음에 마그나모트 발동시켜 놓은 걸로 보통 이제 드루이드 브룸 많이 패 들고 있죠. 드루이드 브룸이나 아니면 그 뭐지? 이름 하나?
살, 살로니르.
네, 살로니르. 그걸 보통 이렇게 들고 있어요. 그러면은 permission이 보통 하나, 둘, 세 개, 아, 야수까지 네 개. 그 다음에 루벨리온도 permission이라고 치면 다섯 개. permission이라고 치면, 네.
와. 네, 일단은 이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뭐 덕분에 뭐 내일 당장 편집하긴 할 건데 어쨌든 보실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가볍게 인사 한번 해주시면서 이제 뭐 사라져 주세요.
네. 음. 네. <laughs> 아, 뭔 인사.
아, 그러니까 나 갈 거다. 이제 그런 인사하고 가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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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드링 이번에 지원 빵빵하게 받아서 좋긴 해졌어요.
<laughs>
확실히 예전보다는 전개도 잘 되고 굴러가기도 잘 굴러가는데 상대가 비스테드 쓰는 거 잊지 마시고 비스테드 전개할 <laughs> 때마다 조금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웬만하면은 광함 쓰는 거는 비추드리긴 해요. 저는.